지층과 화석.
와, 빵이다! 맛있겠다! 아무도 없네. 누가 오기 전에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이걸 빨리 한꺼번에 다 먹으려면 빵을 다 쌓아야겠어. 이렇게 하면 맛있는 빵들을 혼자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laughs> 자, 이렇게 쌓고, 쌓고, 또 쌓고.
프랭크, 뭐 하고 있는 거야?
빵을 왜 그렇게 쌓고 있어?
아, 깜짝이야! 어, 맛있는 빵들을 한꺼번에 먹으려고 쌓고 있어. 자, 이렇게 꾹꾹 누르면 짜잔! 프랭크 표빵 완성! 아, 이제 아,
너무 맛있겠다.
어,
먹고 싶다.
자, 같이 먹자.
와, <laughs> 고마워.
<laughs> 프랭크 최고다.
우와, 무지개 같아. 무지개색으로 줄을 그은 것 같이 보인다.
음, 그러게. 어떻게 이런 게 만들어졌지?
쭈쭈, 지층을 알면 이런 줄무늬가 왜 생겼는지 알 수 있을 텐데.
지층?
그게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즐거운 과학시간 황미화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부분은요. 네, 뒤에 나와 있지만 우리 호이! 안녕! <laughs> 멍멍이 씨가 얘기해 줄 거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배우, <laughs> 네, 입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배울 내용이 뭐죠? 오늘 배울 내용은 지층의 형성과 특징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자, 이제 넌 들어가. 호호호, 들어가요? 저 좀만 같이 공부하면 안 돼? 안 돼요. 호호호, 저 들어가요? 안 돼요. 호호호, 같이 있으면 안 돼? 안 돼. <laughs> 알았어요. <laughs> 다음에 또 봐요. 그죠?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부분이요. 야, 만났으니까 즐겁게 웃어야죠. 그죠? 자, 지층 형성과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첫 번째. 자, 우리 지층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볼까요? 자, 요런 게 바로 지층이에요. 사람 하나 없냐? 그쵸? 야, 쌍막하다. 그치? 자, 요게 바로 지층인데, 일단 여러분 딱 봤을 때 어때요? 여러 개의 층으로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럼 뭐가 보이나요? 네, 줄무늬가 보이죠. 그죠? 여러 개의 층으로 되어 있으면, 네, 줄무늬가 보이는 거. 아, 이게 지층입니다. 지층의 특징이죠? 자, 이것은 마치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식과 비교해 본다면 <laughs> 샌드위치나 시루떡. <laughs> 이거 좀 억지스럽지 않냐? 저는 시루떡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죠?
아니다. 먹을 건 다 줬다. 그쵸? 여기 있는 샌드위치나 시루떡, 시루가 아니고요. 시루떡도 마찬가지고요. 지층도 그렇고요. 공통점이 뭐예요? 층층이, 그죠? 층을 이루고 있어요. 자, 그리고 딱 줄무늬가 보이죠. 그쵸? 어, 이렇듯 지층은 뭡니까? 지층의 정리를 딱 해보면 자갈, 모래, 진흙 등으로 이루어진 암석이 쌓여서 층을 이루고 있는 거. 그쵸? 자갈, 모래, 진흙 등으로 이루어진 암석이 쌓여서 뭘 이루고 있다? 네, 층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 그쵸? 이게 지층이다 라는 거예요. 자, 보다 우리 여러 가지 지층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일단 이 지층, 네, 여러 개의 층 보입니다. 그쵸? 근데 층을 이루고 있는 그 두께나 또는 색깔이 조금 다르고요. 음, 얘는 땅하고 평행하게, 네, 수평으로 놓여 있네요. 그쵸? 됐나요? 줄무늬 보이고. 오케이. 다음 두 번째 얘를 봤더니 얘는, 오! 줄무늬가 끊어졌어. 여길 경계를 끊어진 거 보이죠? 그쵸? 줄무늬가 있긴 있는데요. 층이 끊어져 보이네요. 그죠? 아까는 수평인 애였는데 얘는 끊어져 보여요. 어허. 그렇다 보니, 끊어져 있다 보니 두께와 색깔이 같은 층이 연결이 안 되어 있죠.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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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끊어져 있어요. 그쵸? 다음 세 번째 봤더니 줄무늬는 있어요, 지층이. 그쵸? 근데 얘가 구부러져 있네요, 모양이. 그 다음에 층마다 색깔이 조금 다르다라는 걸 우리가 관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지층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들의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이 어떨까? 자, 비슷한 점! 일단 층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 개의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보여요? 줄무늬가 보여요. 하지만 다른 점도 있었죠. 어떤 다른 점이 있나요? 모양이 제각각이에요. 수평이네, 끊어지네, 구부러지네. 그쵸? 지층의 모양이 다르더라 라는 거. 그 다음 또 하나, 얇은 층, 두꺼운 층, 즉 층의 두께 또는 색깔이 다르더라 라는 겁니다. 이건 다른 점이지만 공통으로 뭐예요? 여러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 줄무늬가 보인다라는 것은 비슷한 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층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지층의 비슷한 점, 다른 점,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정리하고 오세요.
여러 가지 지층을 관찰하고 비교해보자. 와우! 잘 있어! 잘 생각해봐. 와우!
잘 있어!
자, 우리 친구들 앞서서 우리가 지층이 무엇인가, 그 다음 지층의 그 비슷한 점, 여러 가지 지층의 비슷한 점, 또 다른 점을 살펴봤는데요. 이러한 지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 과정을 우리가 모형, 지층의 모형 만들기 실험을 통해서 한번 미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살펴보고 실제 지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알겠죠? 자, 실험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물, 자갈, 모래, 진흙. 자, 비커 네 개에다가 이 네 가지를 각각 백 밀리리터 정도씩 채워요. 음, 채워넣은 뒤, 그 다음 뭘 준비하나요? 네, 투명한 플라스틱 원통 있죠? 기다란 투명한 플라스틱 원통에다가 먼저 물을 넣고, 그 다음에 모래, 진흙, 자갈. 그쵸? 모래, 진흙, 자갈 차례대로 넣어주는 거야. 부어주는 거야. 옆에 쏟지 않게끔 조심히. 쏟으면 엄마 또 혼나니까. <laughs> 그죠? 차례대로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음, 나중에 층이 쌓이는 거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또 다른 비커 세 개에다가 아까 나왔던 자갈, 모래, 진흙을 또 준비해요. 백 밀리리터씩 준비하신 뒤, 자, 우리 이 번에서 왜 투명한 플라스틱 원통에다가 모래, 진흙, 자갈 넣었죠. 그죠? 그 다음 요번에는 이들을 넣는 순서를 자유롭게 하세요. 어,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어, 집어넣어서 모형을 완성하면 돼요. 자, 그 완성된 모형을 한번 보면 이렇게 생긴 거죠. 그쵸? 뭐 모래, 진흙, 자갈, 모래, 진흙, 자갈 요 순서로 냈네. 그치? 딱 보니까 뭐예요? 여러 개의 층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줄무늬 볼 수 있죠? 자, 줄무늬를 볼 수 있습니다. 왜 줄무늬가 생겼어요? 어, 층을 이루는 그 알갱이들의 두께와 색깔이 달라서 그렇죠. 그죠? 알갱이의 색깔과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뭐가 생겼다? 음, 줄무늬가 생겼다. 알갱이의 크기와 색깔이 달라서 줄무늬가 생겼고요. 그다음 층층이 쌓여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여러 개의 층. 그쵸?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 거는 수평이에요. 우리가 만든 건 수평. 그치? 자, 이때 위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 어떤 것이 먼저 쌓인 층이다? 아래에 있는 층. 그죠? 아래에 있는 층이 먼저 쌓인 다음 그 위에 새로운 층이 쌓이면서 눌러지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아래에 있는 애가, 얘가 먼저, 그 다음, 그 다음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순서로 쌓인 것이다 라는 거, 아래 것이 먼저 쌓인 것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형을 만드는 순서를 알아봤어요. 이 모형과 실제 지층에 만들어진 원리는 비슷하겠죠. 그쵸? 실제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어떤지 볼게요. 자, 일단 물이 네, 운반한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쌓일 거예요. 음, 육지에서 만들어진 자갈, 모래, 진흙 등이 물에 의해서 운반되어 와서 얕은 바다는 호수 밑에 쌓입니다. 어, 이렇게 얕은 바다는 호수 밑에 쌓이는데 쌓인 위에 또 쌓이고 또 쌓이면서 다져지게 되겠죠. 그쵸? 눌러요.
자갈, 모래, 진흙 등이 계속해서 쌓여. 쌓인 위에 또 쌓이고 또 쌓이면서 위에 쌓인 물질들에 의해서 어때요? 아래 것이 어, 눌리죠. 그죠? 먼저 쌓인 것들이 네, 눌리게 된다. 이렇게 아래로 힘을 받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런 다음 오래도록 시간이 지나면, 오랜 시간 지나면 이제 단단한 지층이 돼버리는 거야. 단단한 지층이 돼요. 근데 이게 이제 땅속에 있으면 우리가 못 보겠죠. 그죠? 이것이 올라와요. 지층이 땅속에서 솟아오른 뒤, 음, 솟아오른 뒤 깎여서 그 단면이 우리 눈에 보이면 우리는 얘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때 아까 봤던, 여러분들 처음 봤던 그 모양처럼 어, 여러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줄무늬가 있는 뭘 볼 수 있다? 어, 지층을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지층 모형 만들기, 그리고 실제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정리 잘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